반갑습니다. SH 종합영어 이상헌입니다. 오늘 7강 책의 앞부분에 보면은 공부할 문법 사항 리스트가 나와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어디까지 정리를 했었죠? 자, 우선 넘버 0, 0순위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우리가 무엇을 했었다? 덕지덕지 복잡한 문장을 간략한 기본 문장 구조로 바꾸는 연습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넘버 1, 분사 중에서 형용사 역할의 분사, 이것을 공부했었죠. 그리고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형태일 때가 여기에 해당되는 건데, 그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안 된 형태면은 그 관계대명사절이 형용사 역할을 하면서 수식을 하는 경우가 되겠죠. 요약하면 넘버 1은 분사 중에서 형용사 역할을 하는 분사, 이 타이틀을 우리가 공부를 했고, 오늘부터 공부할 내용은 분사 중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 분사를 공부하겠다? 부사 역할을 하는 분사를 공부하겠다는 거예요. 부사 역할을 하는 분사를 흔히 우리가 문법책에서 분사 구문이라고 배우죠. 그것은 때, 이유, 조건, 양보, 부대 상황이란 이 한글 단어, 한글 타이틀을 암기를 해서 독해를 할 때 그 중에서 어떤 것을 적용해서 해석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지를 순간순간 빠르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 이유, 조건, 양보, 부대 상황, 이것은 암기를 해야 되죠. 어휘 심화학습, 중요 어휘 총정리. 오늘 살펴보려는 어휘는 첫 번째 12번의 prey입니다. Prey. 먹잇감이란 뜻이죠. 또는 잡아먹은 포획이란 뜻이고요. 잡아먹히는 쪽의 뜻이 있고 잡아먹는 또 쪽의 뜻이 있거든요. 잡아먹히는 쪽의 뜻은 먹잇감, 희생이란 뜻이고, 잡아먹는 쪽에서는 포획, 잡아먹음 이렇게 해석됩니다. 그래서 prey on 동사로 쓰였을 때 prey on 또는 prey upon 그런 무엇을 잡아먹다 이런 뜻이고, fall prey to면 to 이하의 prey가 되다, 먹잇감, 희생이 되다. 그리고 prey 하는 존재, 이제 predator라 그러죠. 영화 시리즈로나 영화 제목으로도 유명하죠. 포식자, predator, 사자, 뭐 호랑이, 늑대 이런 존재들. An animal of prey, prey를 하는 동물, 포식자 영어로 뭐라 한다? Predator. 자, 요걸 총정리할 것이고, 다음 아주 중요한 동사가 나왔네요. Abandon.
버리다, 유기하다. 두 번째는 포기하다. 두 가지 뜻으로 굵게 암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버리다, 유기하다, 저버리다. 두 번째는 포기하다, give up의 뜻으로. 1번 버리다, 유기하다, desert. 그 다음에 forsake, leave, discard. 버리다, 처분하다. 다시 desert, forsake, leave, discard. 요게 동의어고, 그 다음 포기하다. 포기하다의 동의어 자주 쓰이는 게 뭐가 있죠? Give up, surrender to, to 이하의 항복하다, 포기하다. Yield to. Yield가 생산하다 이런 뜻도 있죠. 첫 번째는 yield는 생산하다, produce의 뜻이 있고, 두 번째가 포기하다의 뜻이죠. Yield. 1번은 produce, 생산하다. 두 번째는 포기하다. 포기하다 할 땐 이제 전치사 to가 필요하죠. 자, 포기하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떤 단어가 있죠? Desert, give up, surrender to, yield to. 그리고 무한한 끝이 없는 그 동의어들 endless, 경계 boundless, 한계 limitless, finite의 반대말 in을 붙여서 무한한 infinite, 영원히 지속되는 everlasting, 거대한 한없는 immense. 이런 단어들 한꺼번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number 2, 부사 역할의 분사. 그것을 문법책에서 분사 구문이란 용어로 배우게 됩니다. 때이유 조건 양보 부대 상황. 분사는 영어로 participle이라고 그러죠. Participle. 어원은 participate거든요. Participate가 참가, participate in, take part in. 타동사 하나로 뭐라 그런다? Attend. Participle은 어떤 역할에 참여하다 뭐 이런 어원을 갖고 이제 만들어진 문법 용어라는 거죠. 자, participle 분사. 현재 분사가 있고 과거 분사가 있는 거죠. 역할을 구분을 해보면은 A. 형용사 역할. 명사를 수식한다는 거죠. 앞뒤에서 분사가 그런 역할하고, 두 번째는 주격 보어, 이형식 구문에서 이제 주격 보어가 되거나 오형식 구문에서 목적격 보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Ing나 ed 형태로. 그리고 부사 역할을 하면서 때유 조건 양보 부대 상황 요걸로 해석이 된다는 거. 부대 상황이라는 것은 동반되는 그 말이죠. 예전에 만들어진 문법 용어라서 좀 한자식으로 되어 있으면서 좀 어색하죠. 부대 상황. 그러니까 동반되는 accompany situation, 뭐뭐 한 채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죠. 첫 번째 문장. A rolling stone gathers no moss.
Gather는 자동사로도 쓰이고 타동사로도 쓰이게 된다는 거. 타동사일 때 무엇을 모으다. 자동사일 때는 사람들이 모이다. 구르는 돌은 이끼를 모으지 않는다. 여기에 대한 해석은 일반적으로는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으로 해석합니다. 일부 해석에 직업을 자주 바꾸면 공력이 쌓이지 않는다. 너무 직업을 자주 바꾸면 이끼가 끼지 않는다. 내공이 생기지 않는다. 실력이 늘지 않는다. 이런 해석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편적으로는 Rolling Stone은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 그 사람은 발전한다, 성공한다 이런 뜻입니다. A rolling stone gathers no moss. 다음 문장. I'll have my cell phone mended. 여기서 사역동사 have가 그 목적어 my cell phone을 mended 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게 목적보 OC를 쓰였죠. 과거분사 형태로 수리되어지는 거니까 mended 이렇게 되는 거죠. I'll have my cell phone mended. 다음. The mayor has a plan to get 100,000 houses newly built for citizens. 시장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느냐? 위에서는 사역동사를 have로 썼지만 여기서는 이제 get이라는 동사를 이용해서 표현을 했죠. 10만 가구들을 지어지는 거죠. Newly built, 새롭게 지어지도록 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 The mayor has a plan to get 100,000 houses newly built. 누구를 위해서? For citizens. 시민들을 위해서. House. 복수가 되면 houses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 built는 위의 문장과 마찬가지로 OC 역할, 목적 보어 역할을 했죠. Mayor는 시장이고 City Hall은 시청, 시에서 사용하는 그 홀인 거죠. Governor. Governor는 영어에서는 이제 주지사를 말합니다. 그리고 govern, 다스리다. Government, 다스림. 정관사 the를 붙이면은 the government, 행정부를 말합니다. 자, 떼유 조건 양보 부대 상황에 대한 기출 문제를 하나 풀어봅시다. 2023 기출. Jamie, now motivated to keep pushing for her goal, replied with a smile. You are right. Next race I will beat my best time for sure. For sure는 확실히, surely.
제이미는 now motivated부터 her goal까지는 삽입절로 들어갔고 replied가 술어가 되는 거죠. 제이미는 대답했다. With a smile도 부대 상황을 표현한 거네요. 뭐라고 대답했냐? 맞아요. 다음번 레이스에서 beat my best time, 나의 최고의 기록을 깨겠다 이런 뜻이에요. For sure, 확실히. 맞아요. 다음번 레이스에서는 확실하게 내 최고 기록을 깨겠어요. 근데 이 제이미가 어떤 제이미냐면은 motivate 된, 격려가 된 거죠. To keep pushing, keep ing. Keep ing 무슨 뜻이죠? 계속해서 뭐뭐 하다, keep ing. 그녀의 목표를 위해서 계속 밀어붙이도록 독려된 제이미는 대답했다. 미소를 띠고 대답했다. 그래서 motivate가 이끄는 이 분사 구문은 제이미를 부대 상황을 설명하는 첫 번째 부대 상황 표현이고, 두 번째 with a smile도 분사 구문이 아닌 부대 상황으로 제이미 주어를 지금 묘사해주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 motivate 과거 분사로서 부대 상황의 표현으로 제이미를 수식해주고 있고, with a smile은 분사 구문이 아닌 부대 상황 표현으로 제이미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자, 해석되시고요. 다음 문장. Attending high schools located near each other, I could frequently see her on the bus to school. Despite being in close proximity for 3 years, I never had the courage to talk to her. Whenever our eyes met, I would quickly look away with my face blushed. I could frequently see. 나는 자주 볼 수 있었다, 그녀를. 어디에서? On the bus to school. 나는 학교로 가는 버스에서 the bus to school. 그녀를 자주 볼 수 있었다. Attending으로 시작되는 여기는 어떻게 해석되느냐? 출석, attending high school which are located near each other죠. 서로 가까이에 위치해 있는 학교들, 서로 가까이에 위치해 있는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정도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때, 이유, 조건, 양보, 부대 상황 중에서 무엇을 해석할까요? 뭐 이유 정도로 하죠. 가까이에 있는 고등학교 다녔기 때문에 나는 그녀를 학교로 가는 버스에서 이제 자주 볼 수 있었던 거죠. Despite는 동명사 ing를 목적으로 하죠. 명사가 바로 오거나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동명사가 오는 거죠. Despite, 뭐뭇에도 불구하고. In close proximity, proximity는 proximity란 형용사의 명사예요. Proximate.
거기에 대한 명사로 proximity, 근접, 가까운 근접에도 불구하고 3년 동안 그 버스 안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었다는 거죠. I never had the courage to talk to her. 나는 그녀에게 말을 건넬 용기를 갖지 못했다. 수줍은 거죠. 내성적이고. Whenever our eyes met. 우리의 눈이 서로 마주쳤을 때마다 I would, would는 이제 used to에 비해서 이제 불규칙적인 과거를 나타낸다는 거. I would, 난 뭐뭐 하곤 했다. Look away, 이렇게 시선을 돌리는 거죠. 나는 quickly look away. 어떠한 상태로 눈을 돌렸냐? With가 이끄는 구가 부대 상황에 표현을 하고 있죠. With my eyes flushed. 내 얼굴이 불 켜진 상태로 고개를 눈을 돌리곤 했다. I would quickly look away with my face blushed. 전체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면 Attending high schools located near each other, I could frequently see her on the bus to school. Despite being in close proximity for 3 years, I never had the courage to talk to her. Whenever our eyes met, I would quickly look away with my face blushed. 자, proximity, nearness라는 뜻이라는 거죠. 가까이, 근접. Attending은 이유로 해석하면 되는 분사 구문이 쓰였고 또 부대 상황 다른 표현으로 분사 구문이 아닌 표현. 그래서 with my face blushed. 여기서도 with가 이끄는 절에서 이제 blushed가 분사 구문으로 들어가 있군요. 이제 동사의 과거분사 형태가 들어 있으니까. 그래서 attending은 because 또는 as로 하면 되겠죠. As I was attending 이렇게 바꿨을 수 있고. 다음 장. He was standing on a hill with his arms folded. 그는 언덕에 서 있었다. 어떻게 서 있었냐? 그의 arm이, 그의 팔이 folded, 팔짱을 낀 상태 그 말이죠. Fold가 접다 이 말인데 with his arms folded. 팔짱을 끼고 언덕에 서 있었다. 요약을 해보면은 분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 형태인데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으면서 동사 형태라는 거예요. 반면 동명사는 동사 형태에다가 ing 붙인 거잖아요. 둘 다 분사도 ing나 ed 붙인 거고 동명사도 동사에다가 ing를 붙인 형태인데 동명사는 명사라는 거예요. 반대로 분사는 동명사와 비교했을 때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동사 형태를 가진 형용사다 분사가 되는 거고 분사는 형용사인 거예요. 동명사는 분사와 구분했을 때 명사 역할을 한다는 거죠.
자, 오늘 첫 번째 어휘 정리할 것은 자, prey, 먹잇감, 희생, 포획, 잡아먹음. Prey on, prey upon. 그럼 전치사 on이 붙으면서 타동사로 바뀌는 거죠. 무엇을 잡아먹다 이런 뜻입니다. Prey on, prey upon. 그 다음에 become prey to. 어떻게 해석되겠어요? To 이하의 뭐가 되다? 먹잇감이 되다. 그리고 make a prey of는 뭐겠어요? 이 of가 뒤에 목적어를 취하는 of잖아요. 무엇을 prey로 삼다, 무엇을 먹이로 하다. 유사한 표현으로는 live on은 뭐죠? Live on. Live on은 무엇을 주식으로 하다. 그거 비교되게 make a prey of는 of 이하를 잡아먹다. 쌀을 주식으로 하면 live on rice. Live on은 무엇을 주식으로 하다. Make a prey of는 무엇을 먹이로 하다, 잡아먹다 이런 뜻이죠. 포식하는 자, predator. 그래서 an animal of prey. 풀었으면 그러면 a bird of prey는 뭐겠어요? 잡아먹는 새니까 독수리나 올빼미, 맹금을 말하죠. 다음 장. See the hawk in the sky is hovering for prey. When it finds one like a rabbit, it glides down with high speed. If it fails in hunting for that rabbit, it has to return to nest with empty hands. 명령어네요. 보아라. Flying in the sky. 하늘에서 날고 있는 매를 보아라. 명령문으로 시작을 했고, hover, hover는 헬리콥터처럼 선회하는 거죠. It's hovering for a prey. 그것은 prey를 찾아서 hovering 하고 있다. When it finds one like a rabbit. 그것이 토끼와 같은 하나를 발견했을 때 glide, glide 미끄러지는 거죠. 행글라이더, hang은 매달리는 거고 glide는 미끄러지는 거죠. It glides down with high speed. 그것은 빠른 속도로 with high speed 미끄러져 내려간다. 활강하는 거죠. If it fails in hunting for that rabbit. 만약에 그것이 fail in, 여기서 hunting ing는 전치사 in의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목적어로 쓰이는 거는 명사나 명사 상당 어기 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hunting의 ing 이건 동명사가 되는 거죠. For that rabbit. 그것이 토끼를 사냥하는데 실패한다면은 it has to return to nest. 둥지로 돌아가야 되는 어떤 상태로 돌아가야 된다? With 이하의 표현에 분사는 안 들어있는데 부대 상황을 표현하는 방식이죠. With empty hands. 빈손으로 둥지로 돌아가야만 한다. Empty. 중요한 형용사인데 empty는 다른 동의어가 뭐가 있죠? 빈, vacant, vacant.
지난 강의에서 공부했던 void. 아, 지난 강의는 avoid를 했었죠. avoid. 그 다음에 hollow, 텅 빈. 다시 empty 동의어가 뭐다? Vacant, void, hollow. 자, 전체 문장 다시 읽어보면 See the hawk flying in the sky. 하늘을 날고 있는 매를 보아라. It's hovering for prey. 그것은 먹잇감을 찾아 선회하고 있다. When it finds one like a rabbit, it glides down with high speed. 그것이 토끼와 같은 먹잇감을 하나를 발견했을 때 그것은 빠른 속도로 미끄러져 내려간다. If it fails in hunting for that rabbit, it has to return to nest with empty hands. 그것이 그 토끼를 사냥하는데 실패한다고 하면 매는 빈손으로 둥지로 돌아가야만 한다. 다음 페이지. 자, 여기서 flying. 문장에서 보면 hawk가 flying 하고 있죠. 목적어가 the hawk, flying이 목적 보어. 그래서 목적 보어로서 이제 분사 표현이 된 거고 아까 설명한 대로 hunting은 전치사의 목적어니까 동명사가 되는 겁니다. Flying은 분사, hunting은 동명사. 자, 명사 상당 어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 다음 문장. Driving a car means that you are responsible for yourself from now on. That is to say, you are a grown up. Be responsible for 중요한 숙어죠. 뭐뭐에 대해 책임을 지다. Be responsible for. That is to say, so to speak. That is 말하자면 즉 다시 말해서 that is to say, so to speak. In other words, that is 또는 that is to say. 차를 운전한다는 것은 that 이하를 의미하는데 너가 너 자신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는 것이다. From now on. 이 부분을 그리고 접속사 that 이 두 개를 묶어서 다른 하나의 접속사로 대체한다면 어떤 접속사로 대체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직전 시간에 우리가 강조해서 공부했던 hence죠. Hence는 접속사이면서 그 뜻이 지금으로부터 쭉 앞으로 계속 그런 뜻이기 때문에 driving a car means hence you are responsible for yourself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접속사 that하고 from now on을 한 개의 접속사 hence로 대체할 수 있다는 거. 자, 다음 지문 정리할 중요한 어휘 abandon 버리다, 유기하다, 저버리다. 동의어는 desert, give away, throw away, forsake, leave, discard. 자, 한데 묶어서 총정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포기하다.
포기하다 뜻일 때 동의어는 abandon, give up, surrender to, give way to, yield to. The stolen bag was found abandoned near the bridge. Not only were my passport and cash missing, but some clothes and even personal items also had been stolen. The stolen bag, 잃어버린 가방. 잃어버린 가방. 발견되었다. 버려진 채로, 다리 근처에 버려진 채로 발견되었다. 뭐뭐뿐만 아니라 내 여권과 my passport and cash, 현금이 were missing, 없어졌을 뿐만 아니라 but some clothes and even personal items, 몇몇 옷과 개인 용품들이 had been stolen, 과거 분사로 표현했네요. 이미 도둑을 맞았다. 여기서 stolen과 abandon이 둘 다 과거 분사로 표현됐는데 stolen은 bag을 수식하고 있죠. 형용사처럼 bag을 수식하고 있고 abandon은 SVC 구조에서 주격 보어로 버려진 채로 발견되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잃어버린 가방은 abandoned, 버려진 채로 발견되었다. 어디서? 다리 근처에서. 뭐뭐뿐만 아니라 not only but B 구문 not only 그 다음에 도치를 시켰죠. My passport and cash were missing. 분실되었다. 없어졌다. 보이지 않는다. 내 패스포트와 cash가 없어졌을 뿐만 아니라 but some clothes, 옷과 개인적인 용품들이 이미 도난 당했었다. Cloth 그러면은 cloth 발음을 하면은 이거는 천 조각을 말하는 거예요. 천. 그리고 clothes인데 close Z 발음 하나로 clothes로 발음하면 되거든요. Clothes는 옷을 말하는 거예요. Clothe 그러면 옷을 입히다. 옷을 입히다 타동사가 되는 거예요. Clothed 이거 과거분사할 땐 clothed. 그 다음 문장. He waited for a taxi standing in line. Standing in line, 줄을 선 채로 그는 택시를 기다리고 있었다. 부대 상황을 표현한 거고. He waited for a taxi with a dozen people standing in line. 위에 standing in line하고 밑에 택시 기다리는 상황이 똑같은데 with a dozen people standing in line, 이 두 개의 상황이 어떻게 다른 거죠? 밑에 문장에서는 이 standing의 의미상의 주어 누구예요? 위에 standing은 그가 서 있는 거잖아요. 일치했으니까 his standing이라고 쓰지 않고 생략을 한 거죠. his를. 주어가 일치하니까. 근데 여기서는 그 말고 다른 사람이 서 있죠. Dozen people이 서 있잖아요. 10여 명의 사람이 줄을 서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미상 주어가 다르기 때문에 with EI 이 표현에다가 반드시 의미상 주어인 a dozen people을 표현해야 되죠. 밑에 문장 다시 읽어보면 He waited for a taxi with a dozen people standing in line. 그래서 10여 명의 사람이 standing 하고 있는 상태로 그는 택시를 기다렸다 그 말입니다. 다음 문장. He waited for a taxi with his arms crossed. 그가 어떠한 상태로 택시를 기다렸죠? 그의 팔이 팔짱 낀 상태로 with his arms crossed, folded 또는 crossed, 팔짱을 낀 상태로. She ran as fast as possible, chased by a bulldog. Chase가 쫓다, 추격하다. 무엇에 의해서 쫓기면서? 불독에 의해서 쫓기면서 그녀는 가능한 빨리 달렸다. 매우 위급한 상황이네요. 그 다음에 분사 구문이 아닌 부대 상황. The giant was sleeping with his one eye open. Open은 여기서 이 O 발음을 해줘야 됩니다. O가 아니라 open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 거인은 자고 있었다. 한 눈을 뜬 상태로 동화 속에서. The giant was sleeping with his one eye open. 그래서 이런 부대상황 표현을 했고 He waited for a taxi with a bag on his back. 가방을 등에 맨 채로 그는 택시를 기다리고 있었다. Don't speak with your mouth full. 입에 음식을 넣은 채로 말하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Don't speak with your mouth full. 2024 수능 기출. Emma and Clara stood side by side on the beach road with their eyes fixed on the boundless ocean. Boundless, 끝없는 바다죠. 끝없는 바다를 바라보면서. 그래서 끝없는 boundless의 어휘를 총정리를 해보면은 endless, boundless 또는 unbounded, 한계가 없는 거죠. limitless, infinite, everlasting. 부사일 때는 everlastingly ly 붙여야 되는 거죠. 형용사 때는 everlasting, immense, 굉장히 중요한 형용사죠. Enormous, huge, giant, vast 이렇게 묶어서 공부하는 얘 자체가 하나로 세트로 공부해야 되는 중요한 형용사죠. 끝없는, 한없는, 거대한 immense, enormous, huge, gigantic, vast. 셀 수 없이 많은 countless, numerable에다 im 붙여서 셀 수 없이 많은 innumerable. 반대말은 Definite, indefinite의 반대말 finite, infinite의 반대말 finite, limited, restricted. 그리고 난 시간상으로 영원하다는 걸 표현할 때는 permanent, permanent, everlasting, eternal, eternal, endless, lasting, 지속되는, lasting, unending, perpetual, perpetual. 부사로서의 영원하게 끝없이 부사로 표현 어떻게 한다? Forever, eternally, perpetually, endlessly, everlastingly, all the time. 부사 표현을 이렇게 한다는 거. 자, 해석을 해보면 엠마와 클라라는 나란히 해변가 길에 서 있었다. 근데 어떤 상태로 서 있었어요? 그래서 with가 이끄는 부대 상황 표현의 의미상 주어가 their eyes네, 그죠? 그들의 눈이 어떻게 된 상태, 고정된 상태로 fixed on 어디에? The boundless ocean, 끝없는 바다에 고정된 상태로 이렇게 서 있었다. 자, 해석되시죠? 자, 수고하셨고 오늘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